이, 일.
어, 자꾸 누가 죽어서 깜짝깜짝 놀라요.
다섯 시 정판.
봤어요? 오, 뒷컷 해야겠다. 붙이 나와요? 일 번 한 시, 이 번 준비. 이 번 여섯 시.
이 번 일곱 시, 삼 번 다섯 시요.
네, 한나님 팔 번이요.
삼 번 준비.
어머머머. 큰일
삼 번 여섯 시.
삼 번 일곱 시, 여기.
사 번 준비.
사 번 다섯 시요.
사 번 일곱 시. 오 번 준비. 아, 일 번, 일, 이 번. 일, 이 번 여섯 시.
누나 다섯 시.
삼, 사 번.
열두 시 정판.
삼, 사 번 준비.
이 번 한 시요.
삼, 사 번 한 시.
지 나한테
오, 육 번. 오, 육 번 세 시. 칠, 팔 번.
사, 오 번 한 시요.
칠, 팔 번, 어, 막았고. 그 다음 일, 이 번 일곱 시.
육, 칠 번 열한 시.
일, 이 번 일곱 시.
혹시 건막 되나요? 저 혼자 할게요.
네.
그 다음 삼, 사 번 세 시.
이 번 아홉 시요. 이 번 아홉 시.
감사합니다.
삼, 사 번 세 시.
여섯 시 정판.
이렇게. 오! 다시 삼, 사 번.
파랑새요.
하나 먹여요.
삼, 사 번 갈게요.
그냥. 삼, 사 번 열두 시. 삼, 사 번 열두 시.
삼, 사 번 다섯 시.
제가 막아드릴게요. 퐁퐁. 되세요? 오, 됐다.
같이 받으시고.
그 다음, 못 받으신 분?
십, 십 초 남았어요, 십 초.
빙칭님 여기.
다음 여섯 시.
다섯 시, 다섯 시, 다섯 시.
네. 님 오시고.
그 다음 열두 시.
열두 시 정판.
빙칭 열두 시. 저 바로 막으시면 돼요. 나이스. 감시, 아, 그 뭐지, 아버님 옮겨요.
네.
사 번이랬죠?
준비들 하시고.
제가 좀만 뒤로.
어, 또 사 번.
네.
위치들 잘 잡으시고, 삐딱하게 쓰지 마시고요. 준비. 일 번.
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 한 번 더.
다시 일 번.
이제 빡딜.
저 냉기 하나만 중첩 받을게요.
음, 알아서 막아서 뺏어 먹어요.
네.
극딜 하세요. 전부.
저 이제 파란 거 먹어요.
저희 빨간 거요. 일 번 한 시,
이 번 한 시.
이 번 세 시,
아니야, 진영아, 배달 안 해도 돼.
삼 번 아홉 시.
아, 네.
삼 번 열두 시.
삼 번 열한 시,
다섯 시 장판.
그 다음 사 번.
사 번 여섯 시요.
오! 튀겼다. 저, 그거 좀요.
팽조심.
살려주세요. 사 번 여섯, 다섯 시, 사 번 다섯 시.
팽조심.
감사합니다. 그 다음 오 번 열두 시. 오 번 열두 시.
여섯 시 장판.
육 번, 나머지 빡딜. 어쨌든 육 번. 육, 육, 육 번, 육 번 일곱 시요, 일곱 시.
이 번 열한 시요.
그
삼 번 일곱 시. 거기 탱 있어요.
다음 칠 번, 칠, 팔 번, 칠, 팔 번 다섯 시.
탱조심.
칠, 팔 번 다섯 시. 나이스.
장판 보시고.
사, 오 번 갈게요.
그 다음 일 번 저 혼자 막을게요, 저거.
사, 오 번 한 시.
그 다음 이 번. 이 번 여섯 시.
육, 칠 번 다섯 시요.
그 다음 거 그냥 제가 막을게요.
일, 이 번 다섯 시.
삼, 사 번 거 중첩 날릴 거예요. 빡딜. 이 번 다시 세 시.
삼, 사 번 한 시.
그 다음 사 번.
그 다음에 이 번 갈게요.
그 다음 삼, 사 번 갈게요. 삼, 사 번.
이 번 아홉 시.
빡딜이야, 빡딜. 삼, 사 번 다섯 시.
육, 칠 거의 한 하나 들어가고.
제가 막을게요, 저거. 깡딜. 부채 바로 밟아주세요. 어, 피 못 빼겠다, 이거. 그냥 이 패 봐야겠네요. 깡딜 해주세요, 깡딜. 딜하세요. 넘어가지 말고 넘어가, 딜하세요, 그냥 다.
그냥 딜. 그냥 딜.
딜해요, 딜.
교체 들지 말고 벌, 그냥 딜해요.
아, 지래요?
딜해, 딜.
네.
초열 잡어.
아,
아,
초열.
잡을 수 있어요.
초열 잡아요.
잡을 수 있어요.
다 그거 걸렸어요.
어, 잡았다.
어, 잘했다.
나이스.
됐다.
네.
어, 고생.
수고하셨습니다.